는 다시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속한 오므리 왕조가 이제 마무리됐었고 예후 왕조가 시작이 되었죠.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이제 왕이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시작하는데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흐름이 나옵니다. 바로 사사기에서 자주 나왔던 죄, 징계, 간구, 구원 이런 사이클입니다. 여호아스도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했고요. 하나님은 아람을 들어서 징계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또다시 구원자를 보내주셨다라고 했습니다. 마치 이 사사시대처럼 왕이 있어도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지 않으면 그 시대는 또다시 죄와 또 징계 이런 사이클 속에 갇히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14절부터 이제 엘리사의 죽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요아스 왕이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요아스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군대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요아스라는 것입니다. 엘리사라는 거죠. 이 엘리사에게 이 요아스는요 정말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엘리사가 있어야 우리나라가 안전하다. 엘리사가 도와줘야 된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때 엘리사가요 요아스에게 상징적인 행동을 시키는데 활과 화살을 가져오게 해서 동쪽 창문을, 동쪽이 이제 아람이 있는 곳이죠. 동쪽 창을 열고 화살을 쏘게 합니다. 그 화살은 아람에 대한 여호와의 구원의 화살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화살을 땅에 치라라고 했는데 왕이 한 3번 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고 엘리사가 노하면서 말했습니다. 대여섯 번을 쳤으면 아람을 진멸했을 텐데 왜 3번만 치느냐? 3번밖에 못 이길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요아스의 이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이 엘리사가 봤을 때는 뭔가 믿음이 제대로 주어지지 않은 그런 모습, 되게 소극적인 모습을 봤던 것 같아요.
자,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엘리사가 이제 죽게 되는데요. 이스라엘의 구원자와 같은 그런 존재가 지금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죽음과 관련된 기사가 한 두 절짜리 아주 짧게 기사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무슨 얘기냐면 어떤 시체가 엘리사의 묘실에 던져졌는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엘리사의 뼈, 아마 좀 오래됐는지 아니면 그냥 시신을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는 나오지는 않지만 뼈에 닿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은 시체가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엘리사의 그 뼈에 닿자마자 살아났다. 이거 엄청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짧은 이 두 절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시체와 같은 그러한 상태라는 겁니다. 완전히 죽은 상태라는 거죠. 하나님께 대하여 온전한 신앙을 갖지 못한 죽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엘리사는 죽었지만 살아났다. 이 시체가 살아났다. 엘리사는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겠다. 다시 살리시겠다 라는 그런 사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러한 표적이 나타난 것에 대해서 그 이유를 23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23절 같이 읽어볼까요? 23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러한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는 겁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사는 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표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야, 내가 너희들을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희와 맺은, 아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돌본다라는 겁니다. 다윗 언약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달라 여왕 때 잠깐 6년의 기간 동안만 아달랴 여왕이 통치하고 나머지 왕들은 다 다윗의 자손들이었죠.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는 이렇게 다윗 언약 가운데서 신실하게 지켜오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어떠냐? 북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지켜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름 모를 그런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또 구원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다윗 이전에 맺었던 그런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 어떤 언약입니까? 창세기 12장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약속을 사실 남유다와만 맺은 게 아니잖아요. 그 위에 올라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도 그 언약의 영향 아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그냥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방금 읽은 이 말씀을 보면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언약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 물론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하겠다. 이 말씀도 있지만 가장 핵심 근본적인 그런 목적이 뭐예요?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약속을 오늘도 기억하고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 간의 갈등이 계속 심화되고 있어요. 오늘날의 현실 속에 전쟁과 폭력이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는 성경을 보니까 맨날 이스라엘 이야기를 하니까 되게 이스라엘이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어떤 나라 민족들에게는 이스라엘만큼 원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사를 가진 나라 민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쟁의 중심에는 이스라엘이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깝죠. 그러나 우리는 또한 이 시대에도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온 땅을 창조하시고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의 목적이요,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이었는데 지금 무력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이 전쟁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이 모든 민족에게 생명의 복으로 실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죽은 것 같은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 다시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스라엘 비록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지 못한 채로 이렇게 방황하고 있지만 다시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 더 나가면 노아와 아담과 맺었던 약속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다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엘리사의 뼈에 닿은 시체가 다시 살아났듯이 죽은 것과 같은 이스라엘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신다고 했는데 오늘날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연약해질 때도 여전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어떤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복 주시고 또 평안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중심으로 세계가 지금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세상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 채 끊임없이 보복이 일어나고 더 큰 보복이 일어나서 이 고리를 정말 끊을 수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갈등이 극대화되고 전쟁은 멈출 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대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의 복의 통로가 되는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잘 깨닫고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로 복을 받게 해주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기독교를 채택한 그러한 모든 기독교 국가에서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하는 줄로 믿습니다. 무력으로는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다시금 이 땅에 하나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